법무법인 테헤란의 길인영 변호사.
이예지 변호사.
정화룡 변호사.
황동우 변호사입니다.
단골 질문이 이거예요. 너 이혼 소송 하는데 결혼하고 싶어? 이렇게 엄청 많이 물어보거든요. 여러 의뢰인들을 만나봤지만 처음부터 얘기를 들어보면은 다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하다가 예상치 못한 문제로 인해서 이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혼 소송을 맞는 것만으로 결혼이 무섭거나 결혼이 싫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
이혼 소송 이렇게 많이 보면은 사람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낮아져가지고 <laughs> 오히려 <laughs> 막 당연한 것들이 막 되게 고마워져. 그래서 좋은 분 만났으면 당연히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만족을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.
저 잘못 들었어요.
다 X인가요?
네.
만족한 후회하는 사람이 많다.
아, 맞아요. 저희 법인 변호사들끼리 얘기할 때는 그냥 이혼하면 오히려 만족하는 사람이 많지 후회된다, 다시 결혼하고 싶어 이러면서 연락하신 분은 한 번도 못 봤다. 그래서 막 후회하는 사람이 더 적은 것 같아요.
너무
<laughs>
요즘 유난히 좀 쌍방유책이 많이 나오는 거, 그 판사님이 그래야 좀 약간 마음이 편하신가 봐요.
아, 쌍방유책으로 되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. 맞아.
<laughs>
배우자가 외도했다고 외도한 배우자를 때리거나 그런 분도 있잖아요.
맞아요.
가정폭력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실 본인도 폭력의 유책 사유가 있기 때문에 뭐 위자료 받는 게 좀 어렵다. 꼭 참고 차라리 변호사한테 빨리 와야 된다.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재산은 어쨌든 몇 대 몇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양육권은 진짜 내가 갖냐 아니냐의 문제다 보니까 더 막 열을 올리고 하시는데,
맞아요. 맞아요. 예전에는 엄마들이 오셔가지고 애는 나 혼자 키워서 무조건 내가 데려갈 거예요 이랬으면 요즘은 아빠들이 울면서 엄마가 유리하다던데 우리 집은 안 그렇다, 내가 데려갈 수 없냐 이러면서 아빠들이 막 우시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양육권 분쟁이 요즘은 더 치열해진 것 같아요.
재판 가면은 아이들이 가끔 앉아있을 때가 있긴 있어요. 정말 가끔이지만 보긴 보는데 아이들 표정이 <laughs> 네. 그래서 이게 양육권은 확실히 더 싸움이 치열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뭐 당연히 무당은 아니니까 막 이거를 딱 보자마자 쟤는 관상이 저래 이런 거는 <laughs> 절대 아니고 <laughs> 의뢰인분들도 와서 하시는 얘기 들어보면 결혼 전부터도 알 수 있는 징조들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내가 참고 넘어가줬다 이런 거를 많이 알려주시거든요.
<laughs> 관상에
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좀
저도 그렇다고 생각을 한 적도 있었는데 또 어떨 때는 정말 예측하지 못했는데 이혼하는 케이스도 있고 해서 아, 이게 보는 눈이 생길 듯 말 듯 안 생긴다 <laughs> 이렇게
의뢰인들이 많이 물어보세요. 근데 저는 꼭 그렇지는 않다고는 말씀드립니다. 왜냐면 기간도 물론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지만 그 이외에 뭐 기여라든지 아니면은 특유재산 같은 그런 부분도 충분히 문제가 되기 때문에 꼭 5대5는 아닌 것 같습니다.
그 재산분할 기여도 고려할 때 법원이 보는 요소가 굉장히 다양해서 부부마다 사실관계도 너무 달라서 무조건 무슨 공식처럼 10년이면 뭐 5대 5다, 뭐 5년이면 뭐 얼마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
협의이혼하게 되면 문제가 재산 분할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. 채권자 취소 소송이란 게 있는데 그 피고가 되시는 경우가 종종 생기더라고요.
협의이혼 하실 때도 재산에 관한 협의서 같은 거는 꼭 변호사 끼고 <laughs> 제발 변호사 끼고 그거는 따로 쓰시는 게 진짜 안전하고 나중에 이제 이거 막 몇 년 지나서 찾아오시고 이러면은 도와드리기가 어려워서.
맞아요. 저 좀 써놓으셔야 되는데. 네, 맞아요. 그렇죠. 소송이 불가능하거나 아니면 그때 분명 이렇게 하기로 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증거가 없어요.
네.
예, 그러면 이제 소송에서 그런 주장은 인정되지 않으니까 뭐 그때 합의했던 거랑 완전 다르게 또 판결이 나오기도 하고 해서 이혼할 때 협의이혼을 하시더라도 재산 분할에 대한 걸 뭔가 좀 분명하게 좀 남겨줬으면 제발.
가끔 이제 아직 판결이 안 나왔는데도 진행하는 거 보면은 이혼을 하면은 오히려 잃을 게 더 많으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어서 그럴 때는 그런 생각을 하긴 합니다.
요즘 아무리 이혼이 쉽다 말을 해도 변호사를 찾아오기까지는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오세요. 중간에 하시다가 이혼을 안 하시겠다고 하신 분들도 가끔 있으세요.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똑같은 사유로 찾아오시더라고요. 그런 거 봤을 때 이제 마음을 먹으셨을 때 좀 정리를 하시고 새로운 삶을 잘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생각보다 소송 중에 재결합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아요.
가끔 계세요.
네, 꽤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너무 심각한 사유만 아니면은 축하부터 일단 해드리고 <laughs> 그래도 잘 사시고 혹시 필요하시면 다시 연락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제 앞가림도 잘 못하는데. <laughs>
원래 연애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<laughs> 연애 좋아하는데 또 특히 이혼 사건 많이 맡는다고 하니까 많이들 물어봅니다. 그래서 네.
저는 저한테 이혼, 파혼은 물어보는데 연애, 결혼 잘 안 물어보더라고요. <laughs> 오늘은 이혼, 뭐 결혼, 연애에 대해서 법무법인 테헤란 이혼팀 변호사들끼리 좀 편하게 얘기를 나눠봤고요. 오늘 일단 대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도 또 좋은 기회가 되면 또 재밌는 얘기 더 풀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